단기 고수익 월 육백만 원 이상 가능. 직종 칸막이. 현장 평택 고덕 삼성 반도체 현장. 일당 숙식 기준 십삼만 원. 연락처 공일공 육삼삼칠 이이일구. 조공 기공금 모집. 장소 평택 고덕 삼성 반도체 현장. 전화번호 공일공 육삼삼칠 이이일구. 모집 인원 조공 다섯 명. 동반 입사 환영. 근무 형태 이 주 주간 플러스 야간 이 주 천야. 월 육백만 원 이상 가능. 월 오십 공수. 조공 다섯 명 십삼만 원. 출퇴근 십사만 오천 원. 기공 한 명 협 이. 나이 육십 세 이하. 숙식 제공. 업체명 유창 이엔씨. 서류 이수증, 통장사본, 신분증. 가족 같은 분위기로 오래 일하실 분들만 전화주세요. 평택고덕 삼성 반도체 현장 소장, 칸막이, 조공 항시 구합니다. 연락처 공일공 육삼삼칠 이이일구. 남, 여 무관, 월 사백 이상 가능. 초보 가능. 직종 화재감시자. 현장 평택. 일당 십이만 오천 원, 식대 포함. 만근수당 십만 원 지급. 연락처 공일공 팔공칠일 칠칠일공. 상세정보. 평택 화재감시자 모집. 일. 화재 일 급 십이만 오천 원, 식대 포함. 만 팔천 원, 야간 이만 사천 원. 토요일 출근 십팔만 삼천 원. 만근수당 십만 원 지급. 연장 많음. 월 사백 이상 가능. 초보 환영. 남여 무관. 이. 숙소 사용 십오만 플러스 공과금 공제. 삼. 근무시간. 근무시간 일곱 시부터 십칠 시까지, 점심시간 열한 시부터 십삼 시까지. 급여날 십 일, 이십일 일에서 이십 일. 사. 공기 최소 오 년 이상. 오. 나이, 안전, 화재 오십구 세 미만. 육. 근무지 피쓰리 북서포트. 칠. 사 대 보험 필수. 팔. 필요 서류. 건설기초 안전 이수증, 신분증, 주민등록 등 보남통, 급여통장 사본한통, 신용불량자, 가족통장 이용 시 가족관계 증명서 제출. 김과장 공일공 팔공칠일 칠칠일공. 늦은 시간에는 문자 부탁드립니다. 직종 현장 내 청소 및 단순 업무. 현장 평택 고덕 삼성 현장. 일당 남자 십이만 원, 여자 십일만 원. 연락처 공일공 칠오삼일 칠육공칠. 상세정보. 평택 고덕 삼성 현장. 업무 현장 내 청소 및 단순 쉬운 업무. 회사 주 산청 종합관리. 나이 육십삼 년생 이하 남녀. 근무시간 공칠 시에서 십칠 시. 단가 남자 십이만 원, 여자 십일만 원. 필요서류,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 장기 근무자 환영. 주육일 근무. 당일 지급 삼 점 삼 퍼센트 가능. 즉시 출근 가능자. 연락처 공일공 칠오삼일 칠육공칠. 부재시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직종 안전시설반 모집 중. 현장 평택 고덕 삼성. 일당 십삼만 오천 원 플러스 식대만 원 추가 지급. 연락처 공일공 오일육칠 오팔칠팔. 상세 정보 평택 고덕 삼성 안전시설반 모집 중. 노가다 강반장의 업무 설명. 안전시설반 설명. 일. 업무 내용. 안전시설반은 작업 현장에 위험 방지를 위한 안전시설 설치 및 위험 방지를 위한 모든 업무를 합니다. 예를 들면 추락을 방지하기 위한 난간대, 추락 방지망 설치, 여름철 열사병 방지를 위한 그늘막 설치, 단차가 있는 경우 간이 계단 설치 등. 이. 업무 특징. 업무량이 많거나 작업이 힘들거나 하지 않지만 일이 꾸준히 있습니다. 위험 방지를 위한 일이 주 업무이기 때문에 마치 일을 찾아 하는 듯이 보이기도 합니다. 작업 현장에서 최초 작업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작업 현장이 완성된 후 현장이 가동되어도 안전시설반은 남아 계속 업무를 수행합니다. 일이 끊기지 않고 안정적입니다. 노가다 일당은 일이 안정적이면 일당이 낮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사한 업무인 비계 업무나 다른 건설 현장 업무에 비교해 일당이 낮습니다. 일이 단순하여 기술을 배워 단가를 높이는 등의 기대는 하기 어렵습니다. 주유기 풀현장 야간 잘려있음. 신용불량자 가능, 타명의 계좌 가능, 별도 서류 필요 없음. 안전시설물 설치 및 해체 작업. 초보도 쉽게 배우는 업무입니다. 위험하지 않고 고소 작업 없음. 단가 십삼만 오천 원 플러스 식대만 원 추가 지급. 경력자는 단가 협의 가능. 기량에 따른 단가 협의. 숙소 있음. 긴 공기 오래 일하며 단가 높이 받을 수 있는 곳. 연락처 공일공 오일육칠 오팔칠팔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부재시 성함, 생년월일, 타사 경력 보내주시면 빠르게 회신드리겠습니다. 고수익 비계 이수증 필수. 직종, 상주관리자 한 분, 여성분만. 현장, 평택 고덕 피 삼. 일당 십사만 원. 연락처 공일공 이칠이육 삼공사일. 상세정보 고수익 비계 이수증 필수. 평택 고덕 피 삼. 업체 신한산업개발. 상주관리자 한 분, 여성분만 모십니다. 단가는 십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A입니다. 비계 이수증은 필수입니다. 비계 같이 일할 식구 증원합니다. 조공 십칠 점 오, 준기공 십구부터 기공 이십 일 이상, 단가 합의. 유월까지는 주 이 일 연장, 칠월에 페이지 삼으로 넘어가면 풀 연장 계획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까지 가능합니다. 숙소는 없습니다. 기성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일한 것 다음 달 십오 일에 지급됩니다. 연락처 공일공 이칠이육 삼공사일로 전화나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초고수익 비계 이수증 필수. 직종 비계공 조공 준기공. 현장 인천 송도 삼성바이오 현장. 일당 조공 십칠만 원, 준기공 십구만 원. 연락처 공일공 오삼삼육 삼오구사. 상세정보 인천 송도 삼성바이오 현장에서 비계공을 충원합니다. 일당 조공 십칠만 원, 준기공 십구만 원. 사 대 의무부 연장. 출퇴근 가능자 숙소 없음. 근태 좋고 성실하신 분. 서류, 신분증, 비계 이수증, 기초건설. 문자 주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 연락처 공일공 오삼삼육 삼오구사.
감사합니다. 직업상담사 노가다 강반장이 엄선한 고수익 건설 현장 구인구직 정보는 노가다 강반장의 네이버 블로그에서 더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주소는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